안녕 친구들, 숙련된 분쇄기 오늘은 프리미엄 액세스를 달고 왔어. 자, 프리미엄 액세스가 뭐냐? 우리 밖에 나가서 분쇄기 중 프리미엄을 이용할 수 있는 권한이야. 한번 우리 프리미엄 액세스, 그러니까 프리미엄 권한 한번 Let's go 해보자. 가보자. 자, 일단 차는 지금 NSX야 지금. 자, 가보자. 프리미엄 4번 코너에 있고, 일단 메가 파쇄기부터 가보자 친구들. 메가 파쇄기 가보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우와, 떨어진다. 하지만 난 슈퍼인간. 우와, 이거 봐봐. 순식간에 다 분쇄했어. 우와, 엄청나지? 그리고 나는 죽지 않아. <laughs> 왜냐? 슈퍼인간도 샀어 친구들. 난 슈퍼인간이라 죽질 않아. 자, 대리점 가서 또 차를, 이번에는 데스트로이어, 이거를 한번 타고 가보자. 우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블랙홀. 와, 다음 블랙홀인데 이겨져? 어떻게 블랙홀이 지구에, 우와, 말도 안 돼. 그렇지만 한번 가보자. 3, 2, 한번 타고 가야겠다. 타자. 우와, 간다. 블랙홀이, 우와, 빨려 들어간다. 하지만 나는 블랙홀에도 말짱한 H야. 슈퍼인간이라고 하지. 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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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 블랙홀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바깥에서 한번 제대로 구경합시다. 아까는 안에 탑승을 해서 봤는데, 자, 한번 바깥에서 보도록 합시다. 얼마나 강력한지. 야, 이 파쇄기보다 더 강력한 게 있을 줄 몰랐어. 와, 블랙홀. 항상 파쇄기랑 레이저가 약간 비슷비슷한데 파쇄기가 좀 더 좋았던 것 같아. 근데 파쇄기보다 더 강력한 걸 발견하고 말았어. 블랙홀이야. 자, 밖에서 보자. 오, 블랙홀이 생성되면서 차가 우두두두두두두두두 빨려 들어가 버려. 오, 완전 다 분쇄됐어. 뼈째로 통째로 다 분쇄가 돼버렸어, 블랙홀에서. 자, 그 다음은 우리 고속도로 충돌 시험. 자, 한번 또 타서 한번 봅시다. 고속도로구나. 좌회전할까 우회전할까? 어디로 가야 되지? 차가 지나다니니까는, 차 없을 때. 그렇지. 자, 오!
아, 고속도로에서 으악, 충돌했어. 근데 충돌은 실험은 재밌는데 차는 많이 남았네. <laughs> 돈이 얼마 안 벌렸네. 저거는 다시는 쓰지 않는 걸로 하고. 자, 이번에는 핵! 아, 핵폭탄의 그 핵이야, 친구들. 우와. 한번 가보자. 지하로 내려가야 돼. 우와. 핵실험장! 띠띠띠띠. 분쇄기 켜기! 아, 마음의 준비를. 자, 로딩 됐나봐, 이제. 로딩 중, 디리리리리리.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핵 장전! 핵폭탄이 여기. 우와, 컨베이어 벨트 켜기. 내 차! 내 차! 차가 온다! 떨어진다! 쿵! 너무 깊어서 안 보여. <laughs> 자, 어쨌든지 한번 가보자. 여기 수치를 잘 보고 핵 모양을 잘 보기 바래자. 핵 떨어집니다. 갑니다. 3, 2, 1. 떨어뜨리기! 5, 5, 투하까지 3, 2, 1. 툭! 우와, 너무 밝아. 아, 우와, 차가 다 부서졌나봐. 거거거거거거거거거거거거거. 우와, 엄청난데? 자, 프리미엄의 마지막 끝에 한번 가보도록 하자, 친구들. 우와, 어느새 차가 좋은 걸로 또 바뀌었어. 오! 요것은 슈퍼 폭발! 핵폭탄 다음으로 더 센 건가 봐. 아직 현대 시대에 나오지 않은 건가 봐. 미래에 나올 폭발인가 봐. 가보자. 켰어. 뭐지, 슈퍼 폭발? 오, 기를 모으고 있어. 어? 우와! 재간해버려서 한 방에. 헐. 우와, 이게 슈퍼 폭발. 우와, 한번 타서 한번 봐보자. 자, 차 타고 한번 가봅시다. 이거 제네시스 쿠페 아닌가? 아닌데? 뒤에 L자인데? 렉서스인가 본데? 자, 다시 한번 분쇄기 타서 슈퍼 폭발이래. 우와, 3, 2, 1. 부 오라? 난 살았네? 우와! I am Terminator. 부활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프리미엄 분쇄기들을 한번 봤어, 친구들. 우와, 프리미엄 분쇄기다. 이 중에서 제일 좋았던 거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블랙홀. 가장 빠르고 성능이 좋은, 그리고 가장 부활 지점에서 가까운 블랙홀에게 저는 한 표를 드리겠습니다. 완벽하게 껍데기까지 사라지는 블랙홀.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프리미엄 분쇄기 알아봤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친구들. 안녕. 우와.
신난다. 프리미엄이양.